주연만큼 빛났던, 아니 어쩌면 더 눈에 밝혔던 이 얼굴들. 폭싹 속았수다가 끝났음에도 아직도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건 저만이 아니겠죠? 주연 배우들만큼이나 강렬하게 기억에 남는 배우들이 너무 많았던 폭싹 속았수다였습니다. 시즌이 공개될 때마다 이 배우들이 어디 숨어 있다가 나온 거냐는 댓글과 칭찬이 가득했죠. 그중 제가 뽑은 폭싹 속 진짜 신스틸러들을 소개합니다. 이야기의 결을 채워주는 배우들. 폭싹 속았수다에는 등장만으로도 몰입도를 끌어올린 명품 조연과 카메오들이 있었습니다. 탄탄한 연기력으로 짧은 분량도 강렬하게 그들의 활약을 한 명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일. 도동리의 빌런 부상길 역의 최대훈 배우. 학시. 이 대사 한마디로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유행어를 만들어낸 부상길. 도동리 최고 빌런으로 등극했지만 막무가내 같으면서도 왠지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였죠. 심지어 나중엔 귀여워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그저 웃기기만 한 인물이 아니라 그 안에 숨은 인간미까지 그려낸 최대훈 배우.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캐릭터라는 말이 아깝지 않습니다. 이. 졸부 사모님의 결정판 제니 엄마 역의 김금순 배우. 등장부터 단숨에 시청자들을 휘어잡고 빠져들게 만든 제니 엄마. 정체불명의 과거, 알 수 없는 포스. 강남 졸부 사모님이 이렇게 현실감 있게 느껴질 수 있었던 건 김금순 배우의 미묘한 표정과 능청스러운 연기 덕분이죠. 허세 가득한 듯하지만 왠지 모르게 설득력 있었던 캐릭터. 한번 보면 잊히지 않는 제니 엄마라는 이름을 남겼습니다. 삼. 여관방 주인 강말금 배우. 처음엔 인심 좋은 척 애순과 관식에게 살갑게 굴지만 뒤로는 뒤통수를 치는 여관방 주인. 이중적인 매력을 너무나 능청스럽게 표현해냈죠. 강말금의 디테일한 연기가 없었다면 이 캐릭터는 이렇게까지 기억에 남지 않았을 거예요. 은근한 서늘함, 완벽한 사투리, 그 연기력이 소름 돋았죠. 사. 제니네 집 가정부 역의 남권아 배우. 처음엔 조용한 가정부로 등장하지만 알고 보면 애순과 관식에게 과거 큰 은혜를 입었던 인물이었죠. 그리고 결국 그 은혜를 그들의 딸 금명이에게 진심으로 갚아내는 따뜻한 모습까지. 남권아 배우는 절제된 눈빛과 단단한 말투로 이 마담 언니 캐릭터에 묵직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오. 애순엄마 광리 역의 엄혜란 배우. 눈빛 하나에 인생이 담겨있는 배우 엄혜란. 억척스럽고 투박하지만 그 안에 꾹꾹 눌러 담긴 모성애는 보는 이들의 눈물을 쏙 빼놓았죠. 저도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제 눈물 버튼 광리. 등장만으로도 진한 감정을 끌어낸 폭싹 속았수다 속 진짜 엄마 같은 존재였습니다.
육. 영범이 엄마 역의 강명주 배우. 지금은 고인이 되신 강명주 배우님은 이 작품을 마지막으로 별세하셨다고 합니다. 드라마 속에서 예쁜 얼굴과는 다르게 너무나 얄미웠죠. 금명에게 쏟아내는 모진 말들은 정말 듣기 괴로울 정도였죠. 분노 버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조차 현실적이었고 그만큼 강명주 배우의 연기가 탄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차가운 시선 속에 숨겨진 질투와 불안, 그 복잡한 감정을 고스란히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주연들의 활약이 중심을 잡아줬다면 이 조연들과 카메오들은 그 틈새를 촘촘히 메워주며 폭싹 속았수다라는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애순이를 늘 지켜주던 도동리의 해녀 이모들, 애순이의 새아빠 등등 많은 배우들이 생각납니다. 한 장면 한 대사에도 진심을 담았던 이 배우들 덕분에 우리는 여전히 도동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죠. 혹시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또 다른 신스틸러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빛나는 조연들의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